저전 3전 2선승제 한번 가겠습니다. 그러면 이번에 네, 저희가 지금 확실하게 확인해보고 바로 갑니다.
그래서 3전 2선승이 됐어요.
김창곤 지금 현재 프로로 봐도 되잖아요. 지금 약간 ladder 금마 30위까지 갔었고,
프로게이머로 봐야죠. 일단 해외팀에 소속이 돼 있다는 것 자체가 팀이 있으면 인정이죠.
팀이 있으면 인정입니다.
그리고 대회를 나가고 그러면서 이제 ladder에서도 상위권에 있다면
팀이 있으면 인정이에요. 그래서 장민철을 저희가 아마추어로 보는 게 팀이 없어요.
팀이 없잖아요. 그건 아마추어가 맞습니다.
팀이 없어요. 팀이 없고 리그도 없어요.
팀이 없는데 리그가 있다. 그래도 프로게이머 인정할 수 있어요.
아 근데 좀 대단한 건 막 예, 별금화 가는 거 보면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날개.
그렇죠.
별 못 갔어요? 근데 방송에서
별은 못 가지 않아.
30등 때문에 날개.
30등은 날개. 별은 16등.
아 그래요? 아니 그냥 16등 안에 못 들어갔어요? 그때 아 그랬구나.
네.
뭐 1등 도전한다고 하더니 그 망했어요?
못 찍더라고요.
아 못 찍었어요?
네.
아, 안 되죠.
1등은 좀 어려워서.
어차피 리그가 이번 달이 마지막이잖아요.
그렇죠. 리그가 이제
아, 그렇죠.
리셋되잖아요.
2월 1일부터 다시.
13위 찍었대요. 13위. 잘했네.
오, 잘했네.
별구만 맞네.
1등은 못 찍었어요.
오.
그리고
떨어지고 방종하는 걸 봐서.
했었다고 합니다.
내일은 이제 그 선수는 대만으로 대회를 나간다고 하더라고요.
그 IM.
네.
그 김유진 선수와 있다고 마음 상했어요.
첫 경기. 네, 첫 경기 한다고 본인이 자신감이 없다고
예.
이게 실격 처리 되나요?
하길래
왜요?
무지개 반사 이런 걸 해버렸는데.
무지개 반사라면 이게 제가 1988년도에 애들이 그 반사의 다음 단계로 모든 걸 다 튕겨낼 수 있다는 뜻으로.
이거 HOT 시절 때 나오던 건데.
그렇죠.
이건
저는 그 시절을 모르기 때문에
예.
HOT를 몰라요?
아, HOT 잘 몰라요.
전사에 왜 몰라요?
그때 저 6살?
응?
어?
아, 6살이구나.
네, 저 8살? 6살?
그래요. 조만간 좀 사대하면 금방 늙을 거예요.
제가 아는 건 동방신기죠.
예.
카시오페아.
우리도 압니다.
아, 자 이번 경기 그럼 여러분 쿠도는요 김창곤 선수입니다. 지금 라이펑,
그렇죠. 그 팀에 소속되어 있는
라이프 빵.
예, 라이펑, 예, 라이펑.
라이프 빵.
거기에서 이제 <laughs> 있는 그런 거죠. 발음이 상당히 좋아요. 중국어 발음이.
네.
중국인인 줄 알았어요.
라이펑.
라이프 빵.
<laughs> 예, 발음이 되게 좋습니다. 예, 여러분 레이펑인데 그렇게 약간 한국식으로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렇죠.
근데 지금 저그 대 저그가 빌드가 무난하죠? 확장 위치만 다를 뿐 산란못의 타이밍이 빠르질 않아요.
박현태 선수도 저 연승전에 자주 출격하면서 좀 이름도 좀 있고요.
이 선수는 이름이 확실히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죠. 한 1100 몇 분, 1700분이 보고 계실 때도 경기를 해봤던 선수니까. 하지만 연승을 기록해본 적이 없습니다. 그게 조금 아쉬움으로 남아요.
그게 좀 한 가지 좀 변수긴 한데 그 부분만 빼놓는다면 뭐 전체적으로 뭐 경기력 부분에서는 어느 정도 평가를 하실 수 있으세요?
경기력 자체는 사실 아마추어 치곤 상위권에 있다고 볼 수 있지만 프로게이머를 만났을 때 제 플레이가 좀 안 나오는 아쉬움을 갖고 있는 선수라는 생각이 좀 들었죠. 근데 물론 이 선수도 그랜드마스터기 때문에 저랑 게임을 했을 때 아마 비슷비슷할 거거든요.
그만데 비슷비슷해요?
당연하죠.
압도적이지 않나?
제가요? 아니면 박현태 선수가요?
그러니까 압도적으로 박진영 해설이 지지 않을까요?
아니에요. 아이고,
마스터가 어떻게 그만테?
<laughs> 그래서 전 프로게이머라 그 정도의 프라이드를 갖고 있습니다.
네. 자, 보면요.
이거는 서로 간의 상황이 똑같지만 박현태 선수 같은 경우에는 대군주가 상대방의 트리플을 지었다는 걸 확인하고 있습니다.
네.
하지만 김창곤 선수는 트리플을 지었는지 안 지었는지 모르죠. 이렇게 되면 심리적으로는 박현태 선수가 좀 더 편합니다.
그렇죠. 김창곤 선수도 최근에 좀 연습량 끌어올리면서 그 리그 자리를 만들기 위한 노력을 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이 선수가 양대 백수라고 좀 아쉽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연습을 지금처럼 꾸준히 한다면 충분히 통과할 가능성이 있죠.
네. 그렇죠.
네. 연습력 꾸준하게 나오면 또 어느 정도 이제 적응하는 법을 대충 또 알 수 있어가지고 할만하죠.
네. 제 티어는 어딘가요? 꿈은 저도 이제 마스터의 꿈을 가지고 있습니다만, 아, 요즘 신체적인 나이가 좀 많이 떨어지다 보니까 예, 마스터 말고 망스터.
다이아 정도. 망스터. <laughs>
다이아만 찍어도 인간 승리죠.
인간 승리죠.
네.
예, 저는 뭐 최고 제가 찍어본 게 이제 플래티넘 말고는 더 이상 뭐 그렇게까지 뭔가 좀 바쁘게 살았잖아요.
네.
너무 바쁘세요.
많이 많이 바쁘게.
너무 바쁘게 살아가지고
오늘도.
오늘 몇 시에 끝나셨죠?
오늘 아까 전에 한 8시, 아니 9시, 9시 정도 끝나. 9시? 9시 반?
저희가 어제 GSL이 끝나고 거의 한 새벽 4시인가 5시까지 같이 있다가 자고 일어나서 전 출근을 했는데 박상현께서 또 다른 일을 하고 오신 거잖아요.
9시, 9시? 예.
나 자고 있었는데.
저도요.
그렇죠. 그래 항상 좀 오늘이 마지막이라고 생각하고 항상 최선을 다하면서 살아야 됩니다. 그거 좀 있어야 돼. 그리고 우리 유대현 씨 같은 경우에는 지금 온다고 하고 좀 안 오고 그러면 안 되죠. 약속은 가장 중요한 건데.
저는 아예 몰라서요.
연락이 왔나요?
저는 아예 몰랐어요.
뭐라고 왔어요? 아, 연락 안 왔어요?
연락 안 받았어요, 저. 안 왔어요. 예.
저는 그냥 이틀 전인가에 밤에 새벽 4시인가에 심심하다 이거 한번 봤어요.
그래요. 심심하다? 7시 정도에 어디에?
그러니까 새벽에 심심하다고 해서 아, 저도 심심해요 하고 끝.
누가? 뭐 유병준이요?
네, 네, 그분이에요.
그분이요?
아!
어우!
아! 이득.
오!
아! 핵 이득.
와, 이거 약간 KUDO 선수가 딴 데 봤는데요?
어.
<laughs> 어딜 봤는지 모르겠는데.
어우, 아우!
오, 야, 야. 지금 약간 점수를 올리긴 했어도 그래도 좀 다수의 맹독충이 좀 아깝죠.
KUDO?
네. 번식지 타이밍도 엄청 차이가 많이 나서 주도권은 이제 앱솔루트 박현태 선수가 가져갈 수 있습니다.
그렇죠.
네.
맹독충을 잡힌 것도 크지만 다시 한번 맹독충을 변태해야 되기 때문에 가스가 모이질 않고 있어요. 이게 엄청 큰 겁니다.
그렇죠. 오?
돌아요 지금.
그나마 이제 상대가 뮤탈이 아니라는 점이 좀 다행일 수 있어요.
신경재구성 업그레이드가 좀 되고 있고 바퀴 준비하고 있죠.
네. 그리고 일벌레가 일단 빨간색 저그가 많잖아요.
예.
그 시간만 좀 주어지면 업그레이드는 결국 따라갈 수 있겠고 물량만 잘 뿜어낸다면 이동 속도가 느려서 추격은 못해도 수만 충분하면 또 막을 수 있으니까 네, 버티기식으로 가면 또 그래도 좀 빨간색이 해볼만 할 수 있어요.
아, 그렇죠. 보면
박현태 선수도 긴장한 것 같아요. 대군주가 막혔습니다. 이게 지금 당장의 일벌레를 최적화시켜두고 번식지가 빨라서 신경 재구성이 된 타이밍에 본인이 한 번 정도의 타이밍이 있을 수 있는데 인구수가 막혀서 그 타이밍을 잃었죠.
그렇죠.
그래서 일시불로 일벌레 화끈하게 10기 찍어줬죠.
예. 공동구매 한 번에 10기.
네, 한 방에. 근데 이제 문제는 KUDO 선수는 최적화가 이미 끝난 상태고 게다가 요새 이제 둥지탑 올려가지고 뮤탈 올리는 건 이건 이영한 옵저버도 보고 꽤 괜찮아 보였다고 할 정도로 네, 최근에 이제 그 GSL에서도 나온 적 있잖아요, 저저전 때.
그렇죠.
네.
강민수 선수와 김준혁 선수와의 경기였죠.
네, 그 플레이를 아마 이제 KUDO 선수도 보고 바로 적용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좋은 시도예요.
이런 새로운 시도들 그러니까 좀 발전하기 위해서는 과정이잖아요.
네,
이런 모습들이 꾸준히 나와줘야 최정상급 선수로 성장을 할 수가 있고.
네. 그러면 뮤탈 무난하게 뜰 수 있는데요.
그리고 김창훈 선수가 지금 잘해주고 있는 게 광물이 남잖아요. 부화장 두 채를 추가해줬습니다. 한 개는 추가 멀티지만 한 개는 따로 또 지어준 거잖아요.
네. 그렇죠.
이건 이제 군단의 심장에서 공허의 유산으로 넘어올 때 너프된 애벌레 생성을 어느 정도는 보완할 수 있는 플레이입니다.
네, 이영한 옵저버는 누군가의 온풍기 고친 사람인가 질문 주셨는데 저희 GSTV에서 협찬하고 있는 저희 소속의 선수입니다.
네.
그렇죠.
GSTV, GSL 온풍이라는 아이디 쓰고 있고요. 저희가 지금 뒤에서 이제 매니지먼트를 지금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양대 백수가 됐는데 그래도 이제 다음 시즌 올라갈 수 있도록 저희가 이 스튜디오 경기장 지원하고 있고 또 옆에서 이제 전문 코치가 있어요.
아직은 네, 양대 또 백수가 되었지만 네.
저기 여기 백곰 코치라고 해서 이제
아, 그렇죠.
그렇죠.
뒤에서 이제 직접 연승 파트너로 쓰면서 가르치고 있죠.
거기에 제 이제 라꾸라꾸 침대와 여러 가지를 빌려줬죠.
예.
따뜻하게 잠을 잘 수 있게.
그렇죠. 그래서 저희가 온풍기 2대 스폰합니다.
진짜 따뜻해요. 근데
예. 그래서 저 유니폼도 GSLTV로 하나 해갖고 맞춰가지고 다음 시즌 예선 나갈 때,
네. 새로운 또 유니폼을 찾고 있죠.
네, 리엄리 리그 나올 수 있지요. 리그 리그. 이건 정말 저희가 긍정적으로 검토를 해가지고
리그가 없으니까 넣을 수 있죠.
네.
조만간 리그 없는 사람들이 위한 리그를 만들겠습니다.
이영한 선수 상금 받으면 수수료 안 뗍니다.
안 돼요.
저희는 수수료
100% 다 줘요.
아, 그런 거 필요 없어요.
안 떼요.
저희는 안 돼요.
다 줍니다.
네, 다 가져가라고.
저희는 그렇게 뭔가 품돈 막 있는 게 코 묻은 안 건드려요.
코 묻은 돈 안 건드립니다.
예.
이거 뮤탈 카드 먹혔는데요?
김창군 선수 23살입니다.
제대로 먹혔죠. 박현태 선수가 와우 그냥 잘해요.
와, 이거 아니 잘하는데?
원 이상 나올 수 있죠.
아니 그 상대도 이제 금화 적으니까 만만치 않은 적은데 아니 오늘 날이라고도 볼 수 있겠고요.
쿠도.
뭐 생각한 대로 경기 다 끝나요.
야, 이거 레이펑이 그거
GG.
야.
와, 레이펑.